전문가들은 오세훈 시장이 시장 상황을 오판한 졸속 결정과 무리한 규제 완화로 인해 시장의 혼란이 가중되고 있다며 비판하고, 시민들은 한 달 만에 뒤집고 무슨 일을 이따위로 하느냐, 이랬다 저랬다 부동산이 애들 장난이냐며 격앙된 분노를 표출하고 있습니다. 아이들의 밥상을 놓고 시장직을 걸며 무상급식 주민투표를 던질 때는 차라리 폐기라도 있었다고 하겠습니다. 부동산 시장의 혼란과 시민들의 분노, 바닥으로 추락한 서울시의 정책 신뢰도에도 그래도 난 잘못한 게 없다는 식의 뻔뻔한 회피는 졸렬해 보일 뿐입니다. 오세훈 시장이 서울 시민과 부동산 시장을 판돈으로 걸었던 도박은 실패했고, 검찰은 명태균 게이트 의혹 수사를 위해 서울시청과 시장 공간 등을 압수수색했습니다. 오세훈 시장은 헛된 꿈 꾸지 말고 부디 명태균 관련 조사에 성실히 임해주시기를 바랍니다.